Slice from Guide 클릭. 그러면 2번도 색깔이 바뀌면서 활성화된 거예요. 가운데 새 사진 있죠. 여기다가 링크를 걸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 할 때 클릭을 하면 링크를 넘어가는 그런 거 보셨죠? 자, 오늘 할 거는 뭐냐면은요, 슬라이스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제가 새로운 창을 하나 만들 건데요. 자, 여기 오른쪽이 포토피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이런 template이거든요. Template은 뭐냐면 미리 만들어져 있는 그런 디자인 소스예요. 자, 여기서 제가 아무거나 하나 불러볼게요. 자, 요게 이쁘네요. Template을 하나 불러왔고요. 왼쪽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전 시간에서 crop하고 perspective crop 요거를 제가 알려드렸죠. 요 아래 보면 슬라이스 도구들이 있어요. 요 슬라이스가 뭐냐면 사진을 잘라내는 도구예요. 위쪽에 이제 crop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진을 잘라내는 건데, slice tool은 조금 개념이 조금 달라요. 이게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홈페이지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도구거든요. 사진을 보정한다든지 간단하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것도 알아두면 나중에 본인 실력이 늘어났을 때 혹시 또 알아요? 홈페이지 제작에 대해서 외주를 받을지? 자, 요게 뭐냐면 홈페이지의 그 틀이에요. 요즘에는 뭐 이렇게 많이 안 쓰긴 하는데 어쨌든 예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많이 썼거든요. 뭐냐면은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각각의 틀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고 이 안에다가 사진을 집어넣어서 홈페이지를 완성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어려운 설명은 그냥 빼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사진에서 나는 이 글자 부위도 잘라내고 새 사진도 잘라낼 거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삽입을 하든지 뭐 하여간 어떤 용도로 내가 쓰겠다. 그럴 경우에 이 crop tool 가지고 일일이 잘라내고 저장하고 또 다시 원본 불러와서 또 다른 부위 잘라내고 또 저장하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한꺼번에 잘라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슬라이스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 모퉁이의 시작점을 클릭하고 쭉 당깁니다. 그러면 뭔가가 좀 보이죠? 아래까지 당겨서 놓고요. 이러면 1번과 2번 요 줄무늬 있죠? 요거는 움직일 수가 있어요. 수정하고 싶으면 Slice Select Tool을 선택을 합니다. 가운데 줄이 있죠. 여기다 가져다 대면 이렇게 화살표가 바뀌거든요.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고 이렇게 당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잘리는 부위를 이렇게 내 마음대로 범위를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아직까지 잘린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잘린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만약에 delete를 누르면 다시 이 범위가 없어지고요. 컨트롤 Z에서 다시 돌아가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보정만 되는 거고 실제 자르는 거는 Slice tool에서 자릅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Slice from Guide 클릭. 그러면 2번도 색깔이 바뀌면서 활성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1번과 2번이 실제로 잘린다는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파일에서 Export as, 보통 JPG를 많이 쓰니까 JPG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Save.
자, 그러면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요거는 네이버 웨이를 쓰느냐, 크롬을 쓰느냐, 뭐 엣지를 쓰느냐에 따라서 화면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어쨌든 저장을 하면 되는데, 아까는 확장자를 JPG로 했는데 근데 저장할 때 보니까 zip 파일로 저장이 돼요. 좀 틀리죠? 이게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 상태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파일을 불러왔는데요. 이걸 압축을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네, 압축을 풀고 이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우리가 못 보던 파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인덱스는 뭐냐면 홈페이지를 만들 때 제일 처음에 불러오는 그 코드가 들어있는 HTML 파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자동으로 생겨요. 요거하고 아까 자른 두 개의 왼쪽과 오른쪽 이미지는 요 img, 이미지라는 폴더 안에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잘린 이미지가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제가 HTML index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크롬에서 요 사진이 떴는데요. 자, 그냥 봐서는 모르죠. 검사 도구를 눌러가지고 코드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초보자분들은 모르셔도 돼요. 그냥 가볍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그냥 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미지가 두 개로 잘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 겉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통 이미지로 보이는 거지만 실제로는 두 개의 이미지가 잘려 있는 거예요. 자, 요런 기능이 포토피아에 숨어 있다는 거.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까요? 자, 만약에 왼쪽과 오른쪽 말고 조금 더 세분화해서 자르고 싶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다시 slice tool을 선택을 하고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선택을 하고 여기 세로줄하고 공백이 안 생기게 정확히 이렇게 당겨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조금 공백이 있어요. 자, 이렇게 공간이 좀 떴죠. 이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맨 아래 거 slice select tool을 선택을 하고 조금 당겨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붙어요. 그리고 4번이 3번으로 다시 바뀌었죠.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1번, 2번, 3번, 4번 자동으로 나머지 여백을 얘가 숫자를 넘버링 해가지고 요 부위도 잘릴 겁니다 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간다 그랬죠. 자, 뭐냐면 가운데 새 사진 있죠. 여기다가 링크를 걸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 할 때 클릭을 하면 링크를 넘어가는 그런 거 보셨죠? 자, 어떻게 하냐면 3번 있죠. 여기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delete는 요 자른 거를 삭제하는 거고요. 슬라이스 옵션을 클릭을 할게요. 클릭. 자, 이 기능은 크롬에서는 이 메뉴 창이 안 뜨고 고유의 메뉴도 있죠. 이제 그게 나오면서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크롬을 쓰지 마시고 엣지를 사용을 하면 정상적으로 뜰 거예요. 저는 지금 엣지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자, name은 아무거나 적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편의상 3번으로 적을게요. URL은 내가 원하는 그 사이트 이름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사이트 주소를 www.부터 하지 마시고요. HTTP부터 하시는 게 안전해요. 저는 그냥 애플 사이트로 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타켓은 뭐 새 창으로 띄울 건지 현재 보고 있는 창에서 그대로 화면을 띄워줄 건지 뭐 그런 건데요. 잘 모르시면 그냥 OK. 파일, Export as JPG, Save. 네, 압축 푼 거를 한번 들어가서 보면 아까랑 똑같은데 이미지 폴더 안에 아까와 다르게 폴더들이 더 늘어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인덱스 더블 클릭. 자, 지금 보시는 건 아까랑 변화가 없죠. 그런데 마우스 커서를 새 쪽으로 이렇게 가져가 볼게요. 자, 손 모양으로 바뀌었죠. 이게 링크가 열렸다는 뜻이에요. 클릭. 네, 그러면 보던 창에서 그대로 애플 사이트로 넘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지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실제로 링크를 걸어서 애플 사이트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자, 어떠세요? 신기하죠? 네, 오늘은 슬라이스 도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가 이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올리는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고요. 고맙습니다. 시터디였습니다.